칼날비네? 타릭인데 치속들지.
내 심장은 별빛으로 가득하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걸 모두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3이라 상대로 poking 별로지 않나? 나 핑크 타릭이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플 예측.
퍼스트 블러드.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플 써도 따라가요.
별을 제대로 바라보기 위해 난 산을 올랐습니다.
벌써 고수 냄새가 난다는데? <laughs> 나보고 하는 소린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너 알아보는 거니 날?
한땐 데마시아가 나의 고향이었죠. 그러나 이제 전 별들을 향합니다.
뭐야 이거? 개고수는 내 타릭 이러는데?
산은 우리 모두에게 각기 다른 질문을 던지죠.
<laughs> 나한테 한 소리였구나? 칼날비 좋고.
이것만 여기서 내 산도 보이겠군요. 산은 우리 영혼에 깃든 가장 혹독한 진실을 보여주죠.
3이라 Q 계속 빼고 싶은데?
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닙니다. 그 산이 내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토록 선명한 빛을 목도한 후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야, 저거 마무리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3렙 찍고 싶어.
난 자비로운 편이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노플. 바루스가 플래시를 아꼈구나. 아끼면 안 되는데.
아, 일단 이거 하나 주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좋아요.
수호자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사탄님 hi. 밀지마, 밀자. 밀자, 밀자, 밀지마.
산이 품고 있는 비밀, 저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 별들을 아름답다고 하죠. 별들은 우리를 아름답다고 합니다. 타곤을 느끼게 해주마.
칼날비 바루스라서 피 좀 갈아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진짜 타릭이랑 할 때는 진짜 치속이 좋은데.
인간은 찰나, 산은 한때, 하지만 별은
아쉽다. 그러면 레일 들어와도 이기는데.
영원합니다.
이렇게 되면 바루스가 알아서 좀 잘해야 돼.
우아함으로 전투를 이길 순 없습니다. 그냥 우아해서 남길 수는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이거지. 이게 타릭이지.
모든 생명은 그 자체로 희귀한 보석입니다.
그거 하나 먹어라.
자, 함께 저 산을 올라보실까요? 산이 영원하듯 희망도 영원합니다.
2분 뒤에 신발 나오네. 적팀 조합 상대로는 솔라리 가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기 좋다고요? 뭐 글쎄요.
보석 맛이 어때? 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
와, 이거 그라가스가 역갱을 치네 이거를? 아, 레리 먹어서 다행이다. 개꿀인데? 얘 점사해야 돼.
학살 중입니다.
타고난 선택을 휴식은
야야야, 뭐 이상한다. 근데 점체한데 poking 바루스인 게 조금 진짜 약간 모순이네. 점체화에 치속 바루스면 진짜 이 판
별들이 던진 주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긴 내가 그 탑입니다.
바루스판인데. 이제 신발 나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 결국 정해진 운명을 향해 가고 있는 스킬이 필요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할만해.
전장의 지배자.
아깝다. 라인 좋아서 나쁘지 않.
진실을 위해 싸울 수 있죠. 아름다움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리산드라 플 쓰는 걸로 봤는데?
별들이 절 제 자신으로부터 해방시켰습니다. 전진뿐이다. 왜 항상 못생긴 것들만 걸리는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들어와줬으면 개꿀인데.
최상의 무기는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 저는 생명의 편이지만 죽음을 선사합니다. 편히 쉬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게 들어오면 죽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릭인데 그렇게 들어오네.
녀석들은 산사태를 당한 기분일 겁니다.
생명을 섬겨라. 진짜 보석은 빛이 없는 곳에서도 아름답게 반짝이는 법입니다.
야, 거기 와드라니까?
아름다움을 위해!
전장의 화신.
쉴드로 기한 집까지 꽤 해주고.
정의의 임무엔 끝이 없습니다.
끊길 뻔했다, 집.
그래요. 생명은 목숨을 걸 가치가 있습니다.
이 계정 할 때는 맵 열어요.
값어치가 충분하군요.
다음 판부턴 가릴 거야. 점수 올리고 싶은 계정은 가리고, 나인 거 모르고
사랑은 아름다움의 결정체.
부부캐부터는 안 가리고.
바로 그겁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3이라 풀 썼는지 모르겠네.
내 심장은 별빛으로 가득하죠. 이걸 모두에게 나눠드릴 겁니다.
전설의 출현. 더블 킬.
네, 그라가스. 그라가스 안 보인다.
별을 제대로 바라보기 위해 난 산을 올랐습니다.
작골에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있다. 얘네들 왜 이렇게 패기 부려? 그라가스 위인데 왜 이렇게 패기 부리지?
전설의
렐공이 더 빨리 돌긴 하는데
한땐 데마시아가 나의 고향이었죠.
그거 알고 패기 부리는 건가?
그러나 이제 전 별들을 향합니다.
근데 템 차이가 심한데?
타곤을 느끼게 해주마. 이 크리스탈은 절대 부서지지 않을 겁니다.
어, 그러네. 혜성이 있네? 어? 이것도 뭐가지? 기다려봐. 썰매 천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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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 꿈?
산은 우리 모두에게 각기 다른 질문을 던지죠.
썰매 천상, 썰매 천상, 썰매 천상, 썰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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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매? 20초? 꿈 생성기. 썰매. 이거 오면 이긴다, 내가. 우리가.
산은 우리 영혼에 깃든 가장 완벽한 진실을 보여줍니다. 빛을 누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와, 솔라리까지 켜줬는데 아깝다. 좀 빨게. 어, 봐볼래?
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야.
아깝다. 근데 이런 것도 진짜 치속 바루스였으면 다 잡았을걸? 칼날비 바루스가 이런 상황이 진짜 안 좋아.
편히 쉬어라. 그 산은 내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방금 치속 바루스였으면은 다 잡았어 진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
생명을 섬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별건 신경 쓰지 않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동을 느끼게 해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바루스가 1렙부터 나 되게 좋아하네.
판단력이 흐려지셨군요. 영롱함이 필요할 때입니다.
<laughs> 바루스 왜 저러냐? 원래 마스터 원딜러들 안 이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스터 원딜러들 서포터
그토록 선명한 빛을 목도한 바
약간 괴물지화 돼가지고 맨날 서포터 칭찬 안 하는데 잘.
암흑 따위 두렵지 않습니다.
영진님 hi. 쟤네 CC기가 빡세서 헤르메스 가져야겠다.
괜찮은 물건이군요. 언제나 쓸모있죠.
다음 템은 구원 가면 되겠다. 구원.
난 자비로운 편이죠.
솔라리 구원, 그 다음에
과거는?
종말의 겨울 가면 되겠다. 오늘 첫 판부터 느낌이 좋은데 저거 안 먹어도 되긴 해.
수호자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이게 내 킬이야?
학살 중입니다.
종적을 감춰드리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산이 품고 있는 비밀, 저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영롱함은 늘 제값을 하죠. 우린 별들을 아름답다고 하죠. 별들은 우릴 아름답다고 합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바루스 궁부터 시작하면 된다 이거.
인간은 찰나, 산은 한때. 하지만 별은
안 당해주네.
영원합니다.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턴에 핑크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오브젝트 턴도 아니고. 금지된 우상 야무지게 나오는데?
우아함으로 전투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나, 우아해서 나쁠 건 없죠.
여기 렐. 바루스 풀 스펠이라 이거 미드 2차 압박하고 싶은데?
모든 생명은 그 자체로 희귀한 보석입니다.
나 죽더라도 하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있죠.
학살 중입니다.
역시 죽고자 하면 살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미니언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희망도 영원합니다. 자, 함께 저 산을 올라보실까요?
갱플 쿨감신인가? 아니네.
이게 아마 슈리마 거였죠?
구원 솔라리면 이거 안 죽겠다 진짜.
보기 좋다고요? 뭐 글쎄요.
클레드 텔 있고 핑크 위치 바꿔주고 여기 살짝 조심하고 리산드라 안 보이고
별들이 던진 질문. 여긴 내가 바로 그 답입니다.
리산드라만 찾아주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렐 죽었네?
우린 결국 운명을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bottom 라인 아무나 밀었으면 좋겠는데?
서두를 필요 없어요.
편히 쉬어. 진실을 위해 싸울 수 있죠. 아니면 죽을 수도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쟤 왜 W 쓰냐? 멘탈 나갔나?
제압되었습니다.
리산드라 노플? 게이득이다, 게이득. 그라가스 노플 썼어? 오케이.
만약을 대비해야. 별들이 절 제 자신으로부터 해방시켰습니다.
갱플 한번 자를 만도 한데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한 번 더 안 박아? 안돼. 안돼. 거기 너무 빠른데?
왜 항상 못생긴 것들만 걸리는 거죠?
뭐야 이 핑크? 저 제대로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최상의 무기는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
아, 쳐야겠다, 쳐야겠다, 쳐야겠다. 아니 왜 bottom 안 갔어? 클레드가 왜 bottom을 안 갔지? 그래서 불러오긴 했는데?
진짜 보석은
야 클레드 얘들아.
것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 구원 버렸네. 아니 클레드 뭐야 저거. 저게 무슨 포지션이야. 아니 클레드 왜 bottom 안 가고 여기 와가지고 이상한 짓 하냐?
그래도 생명은 목숨을 걸 가치가 있습니다.
투첼. 투첼이 챌린저 2개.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얘들아. 이거 잘라야 돼.
학생 중입니다.
잘 잘랐다 근데.
사랑은 아름다운
갱플 봐야 돼 갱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시작.
생명을 섬겨라. 파도를 느끼게 해. 내 심장을 밝힐
제압되었습니다.
모두에게
아니 클레드야, 벽 넘어가. 아니 진짜 클레드 개 못하네. 배치기 못하게 넘어갈. 아니 정글마크 하라니까 절대 안 하네.
원래 놓친 게 아쉬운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별을 제대로 보는 법이 난
핑을 계속 찍고 채팅까지 치는데 <laughs> 롤에 대한 개념이 아예 없구나 이 친구가. 저러고 뺏기면 정글 탓 하려고 맞춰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마침 나의 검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제 전 별들을 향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